아침 신문 귀로 읽기 김용민 피디의 조간 브리핑.
네, 오늘자 조간 살펴보겠습니다. 김용민 피디의 조간 브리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아무래도 새 총리 내정자 소식이 주요 기사로 좀 다뤄졌습니다.
예, 오늘 국민일보가요, 너무 나갔습니다. 예, 무슨 얘기냐. 기사를 그냥 읽어보겠습니다.
예.
전두환 군사독재가 시작되던 천구백팔십 년 갓 스물다섯 살 청년은 군 법무관을 마친 뒤 판검사 중 어떤 길을 선택할지 고심하다가 과감히 검사의 길을 선택했다. 거악을 척결하려면 직접 수사하고 파헤쳐야 한다는 소신에서였다. 스무 살, 십칠 회 사법시험에 합격했던 이 청년의 별명은 소년검사였다. 역대 최연소 검사였다. 스물다섯 살.
스물다섯 살에 뭐 역대 최연소 검사라는 건 뭐 팩트니까 뭐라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스물다섯을 소년이라고 부릅니까?
네. <laughs> 글쎄 말입니다. 이 새누리당 정권 관계자분들은 스물다섯 살이 소년으로 보이는 모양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저 박근혜 대통령 같은 경우, 어, 지난 대선 때 이런 말을 했죠. 그 육억 받은 거, 전두환으로부터 육억 받은 거, 그거 어떻게 했냐, 세금 냈냐, 뭐 이런, 어, 추궁을 받았을 때 그 당시 상황을 얘기하면서 천구백칠십구 년 청와대에서 나올 때 나이 어린 동생들과 막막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근데 당시 박근혜 대통령은 스물일곱 살이었고 동생 박근형 씨는 스물다섯 살이고 막내 동생 박지만 씨는 육사생도로 재학하고 있었습니다.
스물한 살이지 않습니까? 오십팔 년생이니까.
그렇죠. 어, 그러니까 뭐 <laughs> 스물다섯 살이 소년이라면 뭐 스물일곱 살이던 박근혜, 예, 당시 퍼스트레이디, 뭐 소녀라고 봐야 되겠네요, 보니까.
나이 어린 동생들. 예. 소녀 가장.
예. 자, 국민일보 기사 계속 보겠습니다. 몇 년 뒤 이 검사는 이른바 저질 연탄 수사에 나섰다. 서울지검 특수부 막내로 시작한 수사에서 그는 이런 연탄으로 서민들이 어떻게 추위를 맞고 밥을 먹겠는가 라면서 물불을 가리지 않고 파고들었다. 연탄 업계가 다 망한다. 경제를 아주 반토막, 어, 내려 한다. 라면서 군사정권이 수사 중단 압력을 가했다. 수사 라인은 대부분 좌천성 인사를 당했고 한 달 뒤 검찰총장은 아예 옷을 벗었다. 하지만 소년 검사는 고집을 꺾지 않았다.
대검 중수부장을 지내며 대한민국 특수통 일 호 검사라는 소리를 듣게 됐다. 한번 비리 단서를 잡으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다른 대상으로 수사를 확대하는 스타일이라 고구마, 덩굴, 캐기, 권법의 달인이라는 별명도 생겼다. 그는 정치권의 수사 흔들기가 있을 때마다 나오면 나오는 대로 수사한다는 것이 기본 방침이다. 수사에 흠집내기식의 말을 하는 것은 간섭의 의미가 있다. 이런 말로 맞받아치면서 버텨냈다. 그는 국민검사가 됐고 검사로는 처음으로 팬클럽이 생겼다. 그때를 회상하면서 검사는 생즉사, 사즉생, 그러니까 살고자 하면 죽고 죽고자 하면 산다. 이런 각오로 임해야 수사가 성공하지 사심을 앞세우면은 수사 결과가 절대 좋을 수 없다라고 말했다. 하늘이 무너져도 원칙을 지켜라. 이것을 삶의 지표로 지냈다. 예, 이게 국민일보 일면 기사 내용입니다.
고구마 덩굴 캐기 권법은 도대체 어떤 권법입니까? 저는 무협지 한 편을 읽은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 예. 이게 바로 일면 기사입니다. 국민일보. 이게 참, 아, 나 부끄러워가지고 말이죠. 조선일보도 이렇게 안 썼습니다. 오늘. 과연 그가, 아, 대독 총리가 아니라 실질적인 권한을 위임받은, 어, 총리로서 역할을 할 수 있겠는가? 어, 이렇게 의문을 제기했거든요. 동아일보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국민일보는 아예 안비어천가를 불러댔단 말이죠. 이건 마치 조선일보가, 아, 전두환이 이, 대통령이 되려고 광주시민 학살하고 권력을 찬탈할 그 당시 냈던 찬사 기사를 떠오르게 합니다.
황강에서 북악까지인가요? 예.
예, 아, 그거는, 어, 딴 신문이고, 어, 육사의 혼이 키워낸 신념과 의지의 행동이네요. 인간 전두환, 이해관계에 얽매지 않고 남에게 주기 좋아하는 성격이다. 어, 인맥을 찾지 않아서 주위에는 사람이 몰린다. 운동이면 못하는 것이 없고 생도 시절에는 축구부 주장이었다. 사회에 앞서서 공을 앞세운다. 나보다 국가를 앞세운다. 자신에게 엄격하고 책임 회피를 안 한다. 이게 조선일보의 천구백팔십 년, 어, 팔월에 실린 기사입니다. 이게 마치 그 기사를 떠올리게 하는 오늘 국민일보 일면입니다.
예. 제목도 끝내줍니다.
예.
소년검사, 화살표, 국민검사, 점점점, 삼십사 년 만에 재상으로.
예. 예. 그 메시지가 이런 거죠. 무능 무책임의 정홍원은 갔다. 최고 재산감인 안대희가 왔으니 안대희와 그를 임명한 박근혜를 믿고 육사 지방선거에서 새누리당을 찍어라. 이런 메시지 아닌가요? 오늘 세계일보와 중앙일보 이 둘이 합동 편집회의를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일면 제목이 뭔지 아십니까? 세계일보 국가개조 소신총리에 맡겼다. 중앙일보 국가개조 소신총리 택했다. 맡겼다 택했다. 이 차이지 똑같아요.
예.
세계일보하고 중앙일보.
아, 오늘 참 이 신문들 보면서 말이죠. 이 안대희 띄우기, 이 과연 적절한 것인가? 저는 의문을 갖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경향신문의 제목은 이렇습니다. 공식 선거운동 시작한 날 새 총리 지명. 그러니까 이제 안대희 씨를 총리로 지명한 것은 정략적 의도가 있다.
일종의 전국 국면전환 그런 카드다 이 말이죠.
네. 그렇습니다. 한겨레 제목은 이렇습니다. 또 검사 출신. 또 검사 출신.
그 얘기가 나왔으니까 한번 짚어보죠.
네.
어, 유임된, 언론이 사실상 유임시킨 김기춘 비서실장, 이분은 이제 고등고시 출신입니다.
네. 네.
천구백육십 년에 합격을 했죠.
예.
그리고 정홍원 총리, 어쨌든 바뀔 때까지는 총리직 수행하라고 명령한 정홍원 총리가 사시 십사 회, 칠십이 년에 됐고, 안대희 씨가 칠십오 년에 사시 십칠 회.
음. 네. 음. 예. 네.
아시겠지만 고 노무현 전 대통령하고 사시 동기입니다.
음.
예. 그리고 황교안 장관 사시 이십삼 회, 서초동에 있는 김진태 씨 검찰총장 사시 이십사 회.
예. 음.
예.
야.
사실 패스해야 이 나라에서는 뭔가 한번 휘두를 수 있는 그런 자리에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사시 공부를 좀 하시지.
사, 예. <laughs> 아, 한겨레 삼 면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대희를 국민일보는 일방적으로 칭송한 반면에 한겨레는 어떤, 어, 안대희 씨의 일화를 소개를 했느냐. 서울고검장을 끝으로 검찰을 떠난 안대희 후보자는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대법관으로 재직했다. 실제 운영되지 않았더라도 인터넷 도박 사이트를 개설했다면 도박장 개장죄로 처벌해야 한다거나 웹하드 업체가 불법 복제 파일을 방치할 경우 저작권자의 고소 없이도 기소가 가능하다는 등의 판결을 했다. 수사기관의 수사 목적이나 편의를 확대하는 쪽으로 판결을 많이 했다는 것이다. 그의 대법관 시절 판결 성향을 잘 아는 한 인사는 안대희 후보자는 가령 보상이나 조세와 같이 국가 지출 부담이나 개인의 권리 행사가 충돌될 경우 여지없이 국가의 지출 부담을 줄이는 쪽으로, 그러니까 개인의 권리 행사를 축소시키는 방향으로 판결을 내렸다. 국가의 이익에 우선하는 판결을 했다. 보안법 사건처럼 개인의 표현의 자유, 어, 이런 권리와 국가 질서가 충돌할 때 여지없이 국가 질서 쪽에 무게를 두는 판결을 했었다. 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안대희 후보자의 검사스러운 면을 보여주는 장면도 있다. 한 판사는 이천십이 년 유월 대법관 퇴임 당시 논문집 헌정식 행사가 있었는데 전현직 검찰 인사들이 행사장 중앙 테이블에 앉고 법원 행정처 실장들이 구석으로 몰렸다. 안대희 대법관의 말씀도 주로 검찰 생활 때 있었던 이야기들이었다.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그는 마지막 공직만 대법관이었을 뿐 그 자신은 뼛속까지 검사였다는 평가다. 네, 이런 내용입니다.
예.
이 표현을 들으니까 소년 검사라는 말이 맞기도 한 것 같습니다.
예.
뼛속까지 검사였다.
예.
예.
태어날 때부터 검사했나요? 예. 자, 그러나 이번 인사의 핵심은요, 안대희 지명이 아니라 김기춘 유임 아닙니까? 경향신문 삼 면의 분석을 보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김기춘 비서실장을 계속 청와대에 남긴 것은 그의 존재감이 남다르다는 것을 나타낸다. 어, 정홍원 총리, 청와대 김장수 국가안보실장, 남재준 국가정보원장을 한꺼번에 교체해도 김기춘 실장을 중심으로 이 국면을 타개할 수 있다고 판단한 게 아니냐 하는 관측이다. 하지만 김기춘 실장이 강성 통치를 상징한다는 점에서 향후 박근혜 대통령 통치 방식에 별다른 변화가 없을 것이란 전망이 많다. 야권이 인적 쇄신의 핵심으로 김기춘 실장을 지목한 것도 이 때문이다. 박근혜 대통령이 김기춘 실장 유임 결정으로 안대희 지명자 발탁의 효과가 희석되고 역풍을 맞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청와대와 내각 수장 모두 검사 출신이란 점도 야당이 비판하는 대목이다. 아, 이런 기사 내용이 오늘 경향신문에 실렸습니다. 한겨레의 임석규 논설위원의 아침의 빨 칼럼을 보면은 제목이 이렇습니다. 더 커진 김기춘의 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대희 총리 발탁, 김기춘 비서실장 유임이 뜻하는 바는 명확하다. 앞으로도 변함없이 청와대 참모진이 국정 운영 기조를 좌우할 것이란 신호다. 김장수 실장이 경질된 것을 제외하고 청와대 참모진은 여전히 강성하다. 기춘대원군의 힘은 더욱 커졌고 환관 권력의 위상도 여전해 보인다. 박근혜 대통령은 청와대 참모진이 깔아놓은 레일에 따라 움직이는 기관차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레일이 깔리지 않은 곳에 기관차가 할 수 있는 일은 별로 없다. 박 대통령은 앞으로도 김기춘 라인과 환관 권력이 깔아놓은 국정 운영 레일 위를 변함없이 달릴 것이다. 내각 위에 군림해온 청와대 참모진의 위력은 여전할 것이고 새누리당도 청와대의 뜻을 쉽게 거역할 수 없을 것 같다. 그리고 그동안 숱한 문제점으로 드러낸 대통령의 국정 운영 스타일도 계속될 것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예. 요약하면 박근혜 대통령이 통치를 하고 있는 것인지 김기춘 실장이 통치를 하고 있는 것인지.
네. 그, 그래서 사실은 기춘대원군이란 말이 나온 거예요.
예.
제가 어제 소개를 해드렸죠. 어, 구원파 유병언 씨가 숨어있는 곳으로 알려진 금수원인가요? 그 입구에서 구원파 신도들이 김기춘 실장 갈 때까지 가보자.
우리가 남이가.
우리가 남이가.
예.
이게 바로 박 대통령 메시지 아닙니까? 김기춘 실장, 우리 갈 때까지 끝까지 가자. 우리가 남이가. 예. 구원파 이 신자들이 박 대통령의 마음을 그렇게 플래카드로 표시를 한 거였네요, 보니까.
남재준 원장 주목됩니다. 그렇게 야당이 나가라 나가라 할 때 나가지 않았지요. 공교롭게도 사월 십육일 세월호 참사가 발생했지요. 사월 십오일에 예, 남재준 원장이 대국민 사과를 했습니다.
간첩 증거조작 사건 때문에요.
그 전날에 이제 판결이 있었던 거고요.
예.
자, 서울시 공무원 간첩 조작 사건으로 사퇴 여론이 들끓던 시점, 당시 박근혜 대통령은 이 차장만 에, 그만두게 했습니다.
서천호 씨죠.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또다시 국민의 신뢰를 잃을 경우 강력한 책임을 물을 것이다 라는 그런 경고를 했습니다. 남재준 그대로 안 치겠다는 얘기죠. 요약하자면은. 자, 그런데 이번에 교체를 했단 말이죠. 세월호 참사가 이 뭐 국정원 탓이란 얘기인가요?
그 책임을 물은 거 아닙니까?
세월호 참사의 책임을 남재준 원장에게.
예. 밝힐 수는 없지만 그렇지 않고서야 간첩 증거조작 사건, 국가기관 대선 개입 때 유임시켰던 국정원장을 왜 경질합니까?
예. 그 세월호 참사에 뭔 책임이 있다는 얘기인가요? 그럼 남재준 원장이?
빨리 뭐 보고를 못했다거나 그건 알아봐야겠죠.
어.
국정조사를 통해서.
아니, 보고를 못했다고 남재준 원장을 날립니까? 이거 뭐 그보다 더 심한 뭔가가 있다는 얘기인가요? 예. 알 수 없네요. 예. 자, 남재준 원장의 사퇴가 곧 국정원 개혁을 의미하는 것이냐? 그렇게 보기는 어렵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정부에 의존한 정치로 관료들을 통제하고 있다는 지적을 받고 있는 박근혜 대통령이 가장 신뢰하는 기관이 국정원인데, 국정원의 체질 개선은 이런 점에서 기대할 수 없다는 겁니다. 특히 박근혜 대통령이 이번 달 초에 국정원 간첩 조작 사건에 책임을 지고 물러난 서천호 이 차장 후임으로 공안검사 출신의 김수민 변호사를 임명해서 국정원 개혁 의지가 높지 않음을 보여줬단 말이죠. 그런데 보니까 이 사람도 검사 출신이네요.
예.
그러니까
갈수록 태산인 것은 후임에 황교안 씨가 거론된다는 거 아닙니까? 남재준 후임으로.
남재준 후임이 <laughs> 황교안이다. 예. <laughs> 예. 거기서 다 이제 뭐 설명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자, 한겨레 오면으로 가보겠습니다. 공공성이 무너진 나라. 한겨레 기획입니다. 이천육 년에 삼성전자 반도체 총괄팀장을 맡고 있던 이철행 씨, 이 사람이요, 정부 개방형 직위제도에 응모를 했습니다. 아, 이제 민간에다가 공무원 고위직을 오픈하는, 아, 이건 어떤 민간 충원, 어, 제도의 일환으로, 아, 결국 이철행 씨는, 어, 국세청 전산정보관리관으로 삼 년 동안 일했습니다. 자, 삼 년 뒤에는 뭘 했느냐? 삼성 에스디에스 컨설팅 팀 부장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국내 최대 법률회사인 김앤장 법률사무소의 이지수 변호사도 비슷한 과정을 거쳤습니다. 판사 출신인 이지수 변호사는 김앤장에서 일하다가 이천구 년 국세청 납세보호관에 임용됩니다. 납세보호관은 세무조사 중지, 조사반 교체 등을 요구할 수 있는 국세청 내의 요직으로 꼽힙니다. 이 변호사 역시 삼 년 동안 근무를 마친 다음 다시 김앤장으로 돌아갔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공무원의 경쟁력 제고 이런 명목으로 개방형 직위제가 시작된 이래 이와 비슷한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사기업체에서 공직으로 또 공직에서 사기업체로 옮겨다니는 소위 회전문 인사, 이 회전문 인사가 미국에 특히 많이 퍼져 있는 관행인데요. 이게 바로 민관유착이 형성될 수 있는 대표적인 경로로 평가가 됩니다. 사기업체에서 공직으로 옮겨온 사람들은 기업체에서 몸에 익힌 시장 논리를 공직에서의 정책 결정 과정에서 적용할 수도 있고 최악의 경우 자신이 다시 돌아갈 업체를 염두에 두고 정책을 추진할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이게 민간 유착을 더 키울 수 있다는 우려를 자아낸다는 거죠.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민간 채용 확대를 통해서 관피아 이걸 없애겠다라고 말했죠.
예.
이 해법이 도리어 민간 유착을 더 키울 수도 있다는 그런 우려를 자아내게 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고려까지 하고 민간 채용 확대 해법을 제시했을까요? 박근혜 대통령이? 전 아니라고 봅니다. 자, 어제 새누리당이 말이죠. 육사 지방선거 공식선거운동이 시작되고 나서 어, 대전에서 어, 중앙선대위 현장회의를 열었습니다.
예.
원내대표를 지냈던 최경환 공동선대위원장이 이런 말을 했네요. 팔 년 전 지방선거, 이천육 년 지방선거입니다. 당시 박성효 대전시장 후보를 당선시킬 때 박근혜 대통령이 대전은요? 라면서 애정 표시를 했다. 이런 말을 했어요. 기억나시죠? 그 누군가 면도칼로 박 대통령을 테러했던 사건이 있었죠.
예.
어, 깨어났을 때 박 대통령이 깨어나자마자 이 말부터 했다는 거죠. 대전은요. 당시 대전이 열린우리당 염홍철 후보와 어, 새누리당, 당시에는 한나라당이었죠. 박성효 후보 간에 엎치락뒤치락 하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박 대통령이 대전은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물어봤단 말이죠. 대전은요. 이 말로요. 자, 그 말을 하고 나서 대전의 지지율이 폭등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박성효 후보가 당선이 됐는데 말이죠. 자, 그런데 나중에 문화일보 천영식 기자가 펴낸 책이 있습니다. 고독의 리더십 인간 박근혜의 육십 년. 대선 후 첫 박 대통령 일대기로 알려진 이 책, 이 책에는요, 대전은요, 이 말은 박 대통령이 실제로 했던 말이 아니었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마취해서 깬 다음 집도의에게 당신이 내 속살을 본 첫 남자네요. 뭐 이런 말을 했다는 거죠. 대전은요, 이런 말은 안 했고 당신이 내 속살을 본 첫 번째 남자네요. 이런 말을 했다는 겁니다. 자,
최경환 전 원내대표의 말이 좀 이채롭습니다.
어, 이게 이미 다 거짓말로 드러난 걸 말이죠.
예. 충청권에서 전법,
참말이라고 다시 해서 충청권 표심을 결집시키겠다 이런 의도 아니겠습니까?
예.
참 이런
대통령의 눈물을 닦아달라.
음.
예.
대통령이 눈물을 닦아달라. 이 세월호 참사로 유일한 피해자가 새누리당 관점에서는 박근혜 대통령인 것 같아요.
유가족의 눈물을 닦아달라도 아니고
예, 박 대통령의 눈물을 닦아달라.
박 대통령의 눈물을 닦아달라.
예, 이게 대전, 충남, 충북, 세종시에 사는 분들을 우습게 하라도 보통 우습게 하는 게 아닌 거죠.
예.
예, 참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뭐 그런 말이 있죠. 세월호 새누리당 관점에서 세월호 참사의 유일한 피해자는 박근혜 대통령이고 유일한 생존자는 김기춘 비서실장이다. 예. 아랍에미리트 연합에 에, 박근혜 대통령이 갔습니다. 대국민 담화 직후에 말이죠.
예.
꼭 가야 할 에, 곳이었느냐. 뭐 외국 정상이 진하게 만나자 뭐 이런다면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런 것도 아니었어요. 갔는데 국왕을 비롯한 국가 정상을 만나지도 못했고 의전상 장관은 나왔던 모양이죠. 아니 한 나라의 국가원수가 가는데 이게 어떻게 이런 외교적 파행이 있을 수 있겠는가라는 의문이 들고요. 뭐 현재 파병된 아크 부대 장병들을 뭐 방문해서 격려하기로 했다 했는데 그 부대에 간 적은 없고요. 호텔로 장병 열 명을 초청해서 격려하고 대통령 손목시계를 기념품으로 전달했다는 겁니다.
대통령이 장병들을 초청하지는 않죠. 불렀겠죠. 오라고.
아, 예.
예. 그 말이 그 말이겠습니다만은 표현이.
아, 예. <laughs> 예. 어, 오라고 명령했겠죠. 예.
예.
아, 그러니까 호텔에 장병 열 명을 초청해서 손목시계 주려고 아랍에미리트 연합에 가셨나? 의문인 거죠. 어제 한국일보 양정대 기자가 이강윤의 오늘에서 어, 소개한 내용을 보니까 대충 얼개가 나옵니다. 왜 갑자기 대국민 담화 직후에 예, 아랍에미리트로 갔는지.
예.
예. 에, 일단 대통령이 담화를 합니다. 눈물을 보여요. 눈물이 핵심이죠. 딴 내용 다 잊어주세요. 눈물입니다. 그리고 해외 순방을 갔다 온단 말이죠. 그런 다음에 개각을 발표합니다. 안대희를 소개합니다. 안대희를 띄웁니다. 언론을 통해서 말이죠. 자, 대국민 담화, 눈물, 눈물, 해외 순방, 그리고 개각. 이 모든 것들이 한마디로 말해서 지지율 제고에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추락하고 있는 지지율, 이 추락세를, 어, 제동을 걸고요. 그리고 지지층을 결집시키는 그런 효과를 노렸다는 겁니다. 아, 정말 이, 예. 새누리당이 아니라 쇼누리당이라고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예.
예.
그 결과 지방선거 판세는 어떻습니까?
중앙일보 오면에 여론조사 결과가 실렸습니다. 중앙일보 조사연구팀과 한국갤럽이 지난 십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실시한 조사입니다. 대통령, 어, 대국민 담화 직후에 조사한 건데요. 서울, 경기, 인천과 부산 지역 표본은 집전화 알디디 사백 명, 휴대전화 디비 사백 명, 충북 강원 표본은 집전화 알디디 오백 명과 휴대전화 디비 삼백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면접원이 직접 유권자와 통화해서 응답을 받아냈습니다. 에이엘에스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섯 개 지역 평균 응답률은 삼십삼 퍼센트였다는 거지요.
조선일보보다는 두 배가량 높네요. 응답률이요.
조선일보 십사 퍼센트였죠.
예.
어제 대통령 지지율이 많이 올랐다. 뭐 이렇게, 예, 통계냈던 자료는 그러한데 여섯 개 지역 평균 응답률 삼십삼 퍼센트라고 말씀드렸는데 최대 허용 오차 범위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 포인트였습니다. 일단 사십이 점 팔 퍼센트의 지지율을 보였던 경기지사 후보 남경필 새누리당 후보는 삼십육 점 사 퍼센트로 떨어졌다가 삼십구 점 이 퍼센트로 지지율을 끌어올렸고, 김진표 새정치민주연합 경기지사 후보도 조금 오르긴 했지만은, 에, 오름세가 상당히 그 약하다는 거지요. 이번 조사에서는 새누리당 정몽준 서울시장 후보를 제외한 여야 수도권 후보 전원의 지지율이 동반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그런데 그 정몽준 후보는 더 떨어졌어요. 그, 그러니까 박원순 서울시장 후보 같은 경우 이번에 오십삼 점 오 퍼센트로 또 올랐다는 겁니다. 지난 조사는 사십칠 점 사 퍼센트였는데요. 자, 그런데 정몽준 후보는 지난번에 삼십칠 점 칠 퍼센트였는데 이번에 삼십사 점 사 퍼센트로 떨어졌다는 겁니다.
예.
자, 인천 같은 경우도, 어, 유정복, 어, 후보가 오름세를 보였지만은, 어, 송영길 후보의 지지율도, 어, 뛰어서, 어, 여전히 송영길 우세가 뚜렷하고요. 부산시장이 상당히 눈길을 끄는데, 어, 부산 같은 경우 서병수 후보와 오거돈 후보가 동률 삼십팔 퍼센트 타이 기록을 나타냈고요.
예.
충북은 여전히 이시종, 강원지사는 음, 여전히 최문순이긴 하지만 최흥집 새누리당 후보가 바짝 따라붙은 그런 양상을 나타내고 있고요. 서울시 교육감 후보 지지율을 보게 되면은 조희연 진보 단일 후보는 꼴등으로 또 추락을 했네요. 조희연 후보의 지지세가 약하다는 그런 분석입니다.
고승덕 후보가 문용린 후보를 큰 차이로 좀 앞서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알겠습니다.
예.
어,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김용민 피디의 조간 브리핑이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예.
국민라디오 지지하는 네 가지 방법 아시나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라디오를 보다 많은 이들에게 전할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어제 대전에서 있었던 새누리당 중앙선거대책위원회 현장회의. 전 원내대표인 최경환 중앙선거대책위원회 공동위원장의 말.
우리 박성효 시장님 그 팔 년 전 선거인가요? 예, 그때는 대전은요 해서 대전은요 해서 대전은요 해서 우리 충청권에 대한 어떤 그런 대통령의 그때 당시는 당 대표였습니다만은 애정 표시로 이미 충청 사랑에 대한 그런 부분이 확인된 바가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박근혜의 대전은요, 이 말은 당직자가 지어낸 말인 것으로 드러났는데 거짓말을 참말인양 또 선전하는 새누리당. 그것보다 더 큰 문제는
우리 박근혜 <clears throat> 대통령께서 정말 눈물로서 우리 세종시 우리 저 세월호 사, 사고에 대한 사과의 말씀을 국민들께 올렸습니다만은 정말 이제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의 눈물을 이제는 닦아드려야 될 때가 됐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세월호 참사의 유일한 희생자는 박근혜 대통령이라는 인식? 한편 새누리당은 어제 대변인이 돌아가며 유시민 전 보건복지부 장관에 대해 맹폭을 가했는데,
참사를 예언한 것처럼 떠들다니 유스트라무스로 불러주기를 원하는 것입니까? 대통령 헐뜯기 소재로 이용해서 무엇을 얻고자 하는 것입니까?
본인의 예측이 맞아 떨어졌다는 생각에 기분이 좋으신지, 그것 봐라 내가 뭐랬어 하는 생각에 뿌듯해하고 있진 않은지 정부의 위기가 찾아와서 즐거우신, 즐거우신 것은 아닌지 말입니다.
유시민 전 장관의 말은?
박근혜 후보가 대통령 되면 사람들 엄청 죽고 감옥 가고 또 호가호위하는 환관정치 될 거다. 박근혜 후보가 대통령 돼서 잘할 수 있는 거는 의전 하나밖에 없다. 그렇게 말씀드렸었는데 불행하게도 그렇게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죄 없는 아이들이 그렇게 죽은 세월호 사건, 이명박근혜 정권 칠 년 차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충성도를 기준으로 해서 아무 능력도 없는 사람들 자리 주고 끼리끼리 뭉쳐가지고 자리 주고 받고 돈 주고 받고 이렇게 해서 국가의 안전관리 기능을 전부 다 무력화시킨 사건이 세월호 사건입니다.
그러나 섬뜩하기 이를 데 없는 유시민 전 장관의 예언은 이것만이 아닌데. 나꼼수에 나와서 한 말.
그래서 내가 이해를 할 수 없어서 나중에 이제 왜 결렬되었는지 박근혜 대표가 거부했는지 알아봤는데 박근혜 대표의 마지막 멘트가 그랬다고 그래요. 우리 한나라당 안으로 할 때나 정부 안으로 할 때나 삼천억밖에 차이가 안 난다는데 삼천억 원밖에 왜 우리 안대로 안 해주냐 이랬다는 거예요.
음.
칠 조 차이인데 삼천억이라고.
예. 제가 그때 보면서 아, 이 사람이 안 되겠구나. 안 되는 이유는 협상 대표로 나온 사람이 허위 보고를 했다 하더라도 어떤 이유에 의해서든 그건 동계산을 뽑아보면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합리적인 정책 판단 능력이 거의 없다.
네. 네.
그런 거를 제가 그때 많이 느꼈고.
음. 아, 박 대표가?
예.
아.
하, 박근혜 씨는 참 어렵겠다. 이런 분이 국가 지도자가 되면 정책이 도대체 어떻게 될까? 그런 걱정도 많이 되고.
일단 기본적으로 산수가 안 되시네. 음. 누군가가 중간에 보고를 어떤 이유로든지 틀어버리면 그것이 잘못된 보고라는 걸 판단하는 능력이 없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그렇죠. 지도자는 기본적으로 그게 있어야죠.
음.
이관대.